자, 오늘 드디어 이제 무과금의 한 줄기 희망의 빛이 이제 나를 이제 막 감쌀 거야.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쌀 거야. 아! 가야돼! 가야돼! 지금 무과금 지금 상황 보여드릴게. 그 나름 일억 삼천만 팀이야. 팀이 너무 지금 답이 없어. 지금 막 센터백은 한국영, 한국인이면 한국영 써야죠. 하지만 좀 그렇더라고요. 막 지금 페르난지뉴 이러고 있고 지금 속력 팔십인데 지금 언제적 루드굴리트 티티 일 카냐고 지금. 아무튼 지금 조금 이제 우울한 상황인데 그래도 오늘 서머 페스타 버닝에서 아마 이제 역전하지 않을까. 인생 역전 정말로. 과연 이번 버닝에서 얼마를 얻을 수 있고 또 어떻게 팀을 바꿀 수 있는지. 여기서 얼마가 뜨든지 저는 오늘 에이전트나 강화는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. 절대 죽어도. 뭐가 좋을까? 이 번? 오케이. 자, 다음에 이거 삼 번이겠지? 삼 번. 약간 느낌대로 갈게요. 오백만, 천, 아, 이건 당연히 천만이겠지? 아니, 나는 유튜버야. 난 유튜버야. 어, 아, 아니, 비피 안 돼. 선수팩 가야 돼. 무조건이야. 오케이, S그룹. 오, 천만, 삼천만 나왔는데 엘에이치 탑플라이스 백오십? 난 유튜버야. 여기서 엘에이치 지단 간다. 야, 이거 왔다. 여기서 엘에이치 지단 오카 뜹니다. 버닝 이렇게 선택하면 안 된다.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가자! 인생 역전! 자, 돈부터. 자, 삼백만 칠, 아, 나이스! 아니, 돈을 진짜 많이 주는데? 어, 나이스. 과금 안 해도 충분히 게임 가능한데, 이러면? 지금 마블도 남았거든. 내가 안 돌려놨는데. 뭐야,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줘? 아니, 뭐 돈만 깠는데 지금 거의 일억 됐는데? 아, 저는 근데 큰 거 안 바라고 이거 어차피 무과금 아이디니까 그냥 한 오억 팀만 맞출 수 있으면 좋겠다. 자, 자 이거부터는 조금 기대할 만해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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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 게임 시작이야. 오케이? 아, 아 근데 에이치오티야. 아, 너무 아쉽고. 아, 네드베드네. 네드베드면은 한 이천 정도? 어. 어! 오카! 잠깐만. 일단은 와! 이카르디 오카! 어! 아. 아. <laughs> 어! 왔어! 엘에이치! 엘에이치! 와! 어? 베르토. 하얀! 아, 스페, 아, 어? 얘, 얘, 이에로면은, 아, 조졌다. 아, 씨. 이공터치 나올 수도 있는 거. 아, 잠깐만, 행복회로 좀 돌릴게요. 아. <laughs> 자, 김치국 좀 마시고 시작할게. 아! 호랑이 뜨면 고동생 할게. 어, 진짜로. 진짜, 이공터치.
이건 좀 희망이 있다 그래도 여러분, 그죠? 여기서 호날두 나오면은 저 내일부터 호날두 유니폼 입고 방송합니다. 자! 제발 이거! 또 일까?
Hi.
또 일억 칠천팔백으로 좀 팀 보강해야겠다. 어디를 보강하는 게 좋을까? 근데 이제 게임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공격수가 좋아야 돼. 그냥 손흥민 오카랑 베일 오카 이렇게 싸면 되겠다. 베일은 붙이는 게 이득이라고? 아 그래요? 아 잠깐만, 아 나 강화 안 되는데 이 아이디. 아 이거, 아, 이거 이건 붙어야지. 예, 이건 이건 붙고 일단 삼 카 일단 붙고 그다음에 그렇지. 아 긴장하지 마. 오히려 긴장하면 더 안 돼. 그냥 쿨하게 가야 돼. 방금처럼. 어? 그냥 싹 스무스하게 이렇게. 아니 붙어요 이거. 아, 그냥 바로 가 그냥. 어? 그냥 어차피 어... 아! 아니 뭐 강화를 하면 붙지를 않아. 이거 이거 뭐야, 손흥민도 그냥 일 카 만들어버려? 손흥민 오카팀 해야지. 그렇지 그렇지. 아니 사는 거보다 그냥 강화 붙이는 게 더 이득이야. 손, 손해네? 아 이미 뭐 여기까지 왔는데. 아 손, 아 이제 한국인이면 손흥민 오카 해야지.
박재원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.
어? 오케이 오케이. 어 고맙습니다. 아! <laughs> 좋아하지마 병신 새끼야. 손해야 이게 병신아. 아니 지금 주는 게 너무 많아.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이거. 어? 이거 여기서 지금 뭐 막 엘에이치 호나우두 오카 떴다고 막 하는 사람도 있고, 그리고 이것도 뭐야 레벨업 마블 이거 뭐야. 아니 뭐 무슨 아이콘 선수팩 상자를 준대. 아니 물론 뭐 나는 못 먹겠지만. 자 아무튼 오늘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, 그죠?
잠시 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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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에이치 오카로 나올 수 있는 거잖아, 그죠? 아니 근데 지금 내가 며칠 동안 마블 하면서 받은 이 보상들 보면은 아니 엄청나다니까? 뭐야 이거. 이거 보상 이번에 받은 거랑 돈 다 받았다. 그 다음에 이제 선수팩. 와 선수팩도 진짜 많아요. 너무 많아. 걸어버리고 넘어가. 구십이 이상 이에서 사. 오! 잉글. 오 퍼디! 사카! 아! 아 까비. 아 퍼디 사카였으면은 엄청 비싼데. 아니 지금까지 내가 김칫국을 너무 마셨어. 나트륨 중독돼가지고 아주 담백하게 갑니다. 담백하게. 어? 깔끔하게 그냥. 그냥 가 그냥. 어? 꺼지고 그냥 그냥 빨리 눌러야 돼 그냥. 어? 아무 말 그냥 기... 이거 좀 선 넘었는데?
아니 여기서 뭐 엘에이치, 은카, 뭐 호날두, 호나우두 떴다는 분이 참 많아요. 큰 기대 안하고 왼쪽 모서리 위 상단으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쑤셔! <laughs> 들어! 아, 티씨야. 아, 오카 아니면은 루니 오카면은 나 오사카! 아, 삼육구.
음?
잠깐 말리지 마. 말리 말리 말리지 마라. 말리지 마. 말리 놔라 놔라 놔라. 지금 이 느낌 그대로 간다면 간다면 간다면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
Baby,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, yeah, side to side.